전동킥보드가 아니라 오늘은 어, 전기 미니 자전거 같은 전동 스쿠터 자전거입니다. 스쿠터 자전거인데 어, 요거 어, 속, 그, 키가 안 먹어서 키 제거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처음에 자, 저번에 요거 작업할 때 어, 좀 애를 먹었었는데 지금 한 두 번째 한 거라 가지고 좀 빨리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키 홀더 좀 풀어주고 얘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음, 풀어주면 얘가 핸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풀어주면 얘를 많이 풀어주면 핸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핸들 높이가 조정이 되려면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핸들이 올라가야 되죠. 좀 많이 빡빡하네. 핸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옆에 선이 이렇게 딱 물리나 어디가 핸들이 바짝 올라가야 됩니다. 아, 이렇게 바짝 올라가야 되고, 이렇게 해서 저번에 핸들이 아니고 배터리까지 다 분해해서 막 뜯었어요. 어. 근데 지금 핸들을 이렇게 바짝 올려놓고 정면에 보면 이제 자전거 같이 이렇게 핸들이 높아졌죠. 어. 정면 케이스 바리를 뜯습니다. 케이스 바리를 뜯고 작업을 해야죠. 케이스 바리 뜯고 이제 볼트통 넣을 거 하나 갖고 오고, 칼 하나 갖고 오고, 칼 하나 가지고 오고, 볼트통 담을 거 하나 가지고 오고 챙겨와야 되는데 볼트통 만만한 게 없네. 예. 요거 하나 써야 되겠네. 볼트통 하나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여기 피스 빼줍니다. 피스 빼주고 카바 드러내주고, 아, 컨트롤러 드러냅니다. 예, 몸뚱아리 앞쪽에 있더라고요. 아이고, 씨. 아, 이 조그만 것, 조그만한 건데, 요것도 소니 캠코더 액션캠에 들어가는 모니터링인데, 요것도 상당히 비쌉니다. 이십 몇만 원 합니다. 일단 요 파츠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로, 어, 어, 전기 시그널 먹는 파츠입니다. 파츠. 근데 요 상태에서 일단은 파워가 들어온지 볼게요. 파워는 일단 꽂고, 파워가 안 들어오죠. 일단. 예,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워를 눌러도 전기에 파워가 안 먹습니다. 그죠? 요거를 스로틀 컨트롤러 쪽으로 손을 좀 봐줘야 돼서, 컨트롤러는 에, 뭐, 뭐 내용도 없는 그런 컨트롤러예요. 뭐 이 시간 하면 하겠지만 디씨 디씨 컨버터 붙어서 음, 오 볼트로 이렇게 내서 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마련해서 어, 주는 부분도 있고, 이런 거 다 거추장스러운데 그냥 에, 그렇게 했다는 거. 아. 그래서 보자. 본질적인 스로틀선, 모다선, 어, 배터리 전원선, 뭐 하는 선인지 몰라요. 몰라요. 이거는 후미등선 같기도 하고, 에, 얘는 얘를, 어, 점퍼링 해야 되죠. 점퍼링. 그때 점퍼링을 어떻게 했더라? 에, 마이너스. 빨리 하면 돼요. 천천히 해야 돼요. 마이너스죠. 에, 마이너스는 그냥 마이너스대로 놔뒀었나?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어, 마이너스가 여기 들어간단 말이죠. 이거는 그냥 전원 포트일 뿐입니다. 그래서 뺏겨 놓으면 되고, 음, 플러스죠. 얘 두 개를 조합시켜 주면 돼요. 얘 두 개, 얘 두 개를 조합시켜 주면 돼요. 얘 두 개를 조합시켜 주면, 어, 됩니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일단은 마이너스 제거하고 플러스 제거하는데, 원래 꺾여 있던 선이 헷갈리니까 원래 꺾여 있던 선은 표시를 해줍니다. 꺾여 있던 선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뽑아봅니다. 뽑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 서로요. 잭 한번 봅니다. 잭, 예, 잭. 여기 그 무슨 송신하는 그런 잭인데, 이거 따보면 재밌어요. 이거 무슨 잭인데 이렇게 뺏겨 보면 회로판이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뜯겨 보면 회로판이 안에다가 씹혀 있죠. 마이너스가 들어와서 마이너스 접지를 때리고, 플러스 in out해서, 어, 들어와서 in out이죠. In out 들어와서 나가는 쪽으로 해서, 어, 마이너스 통 받아 먹어서 전기 시그널 받아서 들어오고 나가고 in out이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요거를 대체하기 위해서, 음, 어, 전원 포트를 converting 시켜주면 됩니다. 아, 마이너스 그냥 내비두고 아마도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아, 잠깐 끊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onverting 작업 해줬고요. 어, converting 작업 해줬고, 아이온인가 되게 이뻐요. 이렇게 해서 converting 작업 해줬고, 안에다가 바로 놓고, 어, 탈부착해서 했는 거를 보내드립니다.
아이온, 아이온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어, 기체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기체가. 이렇게 해서 부분에 이렇게 해서 피스바리 넣어주고 작업 완료됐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전동 킥보드 같은 전동 킥보드인데 전동 킥보드 같은 전동 킥보드인데 전동 킥보드 같지 않아요. 그냥 투 그냥 에, 자전거, 미니 자전거인데 접이식 자전거라서 아주 또 깔끔하고 간소하게 또 접히더라고요. 참 귀엽게 생겼어요. 디자인도 이쁘게 생기고. 어, 수리성도 수리성도 호환되는 부품 정도가 많이 있다면, 아니면 부품 공급 잘 된다면 뭐 괜찮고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전기 한번 넣어 볼게요. 파워 들어왔죠? 예, 파워 들어왔죠? 파워, 파워가 아까 안 들어오던 게 파워가 들어왔죠. 해갖고 살짝 모다를 이런데 다 걸쳐서 좀 들어서, 예, 한번 굴려 볼게요. 음. 모다를 살짝 들 데가 없네. 이렇게 걸어놓고 돌려봐야 되나? 자, 모다 잘 돌아가죠? 웽. 브레이크 잡고. 예, 잘 돌아가죠? 이렇게 접, 접는 식으로 해서, 아, 킥보드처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전기 자전거처럼 생겼는데 이쁘게 생겼죠? 뭐 라이트 빵빵이 빵빵이 소리가 좀 되게 세련, 세련된 것 같아. 뭐 일단 사이버틱하다 그래야 되나? 예, 그런 것 같고, 안에 배터리가 있어서 배터리를, 에, 분리해서 장착할 수 있고, 분리해서 장착할 수 있고, 그, 그런 타입인 것 같고요. 음, 요거는 계양 스쿠티 프로에 들어갔던 뭐 그런 이제 스로틀 게이지죠. 요, 요런 것도 부품도 저한테 있긴 있지만, 하여튼 그런 텀블 스위치 사용했고, 고무 그립은 그냥 일반 고무 그립인데 이, 이 오토바이식 해서 오토바이식으로 당기면 가는, 음, 그 텀블을 썼어요. 아, 텀블이 아니고 스-, 스윙 레버 타입 썼어요. 요것도 선호하는 사람 되게 선호하더라고. 그냥 브레이크 두 개는 그냥 일반적인 거고, 배터리 탈부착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음, 풀 접이식이 돼서 접으면 되게 간소하다. 뒷쇼바 있고, 근데 각각의 이 고-, 관절에 대한, 아, 에, 탁탁탁탁 접고 탁 폈을 때 유격이 없이 타다다닥 맞아서 딱 일자로 견고해져야 되는데 조금 약간 유격이 있다. 근데 그거는 뭐 중국산 치고는 상당히, 에, 틈새를 잘 잡았다, 뭐 그런 건데, 약간 틈새가 있어서 관절락 부분에서는 약간의 조금의 그런 게 있는데 뭐 크게 문제 될 건 아닌 것 같고, 음, 모다는 몇 하든지는 모르겠는데 조금하고 앞쪽 다 파, 바퀴는 커요. 그래서 이쁘고 여기 보시면 발 올릴 수 있게 발 거치대 있어요. 이쁘장하게 디자인이 녹색이라 가지고 상당히 이쁩니다. 요거 끄고 다시 접어 가지고, 예, 여기 포항손님 거예요. 포항손님 건데, 예, 이게 제가 수리가 어떻게 유튜브 보고 한번 의뢰해서 한번 좀 해달라. 근데 뭐 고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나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시도는 해보겠다 그래서 들고 온 거예요. 들고 와서 한번 해드린 거고, 이거 다시 이렇게 접히더라고요. 이렇게 접히는데 이거 좀 풀어서 밑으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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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이빨이 내려야 되는데 좀 풀어서 밑으로 좀 쉽게 내려가야 되는데 처음 다루는 거라서 좀 약간 내려가야 되는데 처음 다루는 거라서 약간 제가 그렇습니다. 처음 다루는 거라서 잘 내려가지가 않아요. 일단 쑤셔 넣어야지. 흔들어서 내렸습니다. 배터리 쪽은 빼고, 예, 일단 내렸습니다. 이렇게 풀로 내렸고 다시 이 부분 살짝 쪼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접어서 박스에 넣으면 됩니다. 근데 박스에 넣을 때 여기가 타이어인가? 아. 아, 이쪽 박스에 넣어야 되겠군요. 예, 이렇게 박스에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야 되나? 예, 반대로 뒤집어야, 반대로 뒤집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이빨 내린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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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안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정갈하게 에, 되고요. 요거 헤어라가 포장해 보내드리면 되겠습니다.